찬 오라버니랑 약혼해요. 너 좀 더 멀리 가봐. 하지만 우리 결혼식에 오고 싶다면 안 될 건 없잖아. 실.
그가 말은 진짜.
웨딩드레스 입고 가야 해.
너랑 같이 있는.
얼른 가자. 이거 봐.
하나님.
잔 오라버니, 태 부인 자리가 내 곳이란 알데가 한했었나. 그리고 디자인, 태외우 등 또 내 것이.
야, 안.
더 이상 마시지 마.
나 혼자 이게 해줘.
내겐 가장 빛나던 하루.
다 끝나서.
그렇다.
무수히 많았던
그가 나를.
날 위해 줘.